안녕하세요. 중고차카페 조지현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어, 수입 에스유브이의 입문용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바로 벤츠의 지엘에이, 지엘에이 이이공 모델 가지고 나왔고요. 제가 연식부터 빠르게 짚어드리면은 이천십구 년에 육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휘발유 모델의 폴라화이트 색상에 블랙 가죽 시트까지 들어간 오인 승용 에스유브이로 실용성도 챙긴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어, 누유도 없고 도색이나 어, 무빵입니다. 그리고 무선 카플레이어나 어, 엘이디 스마트 버튼 시동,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도 딱딱 실용성 있는 옵션들, 후측방 감지기까지 있는 딱 알찬 옵션들이고요. 더군다나 어, 도심 속에서 복합 연비 보통 십일에서 십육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가솔린 치고 챙긴 모델입니다. 어, 그럼 이 차량 저희 가격도 원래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던 차량인데 중고차 카페 특가로 천구백삼십만 원까지 어, 딱 시원하게 가격해서 나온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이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은 전면부 쪽 보시면은 벤츠 그릴 마크 쪽이나 어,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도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고요. 어, 그리고 또 감기나 이런 것도 어, 여기가 보통 스톤 칩이 많은데 벤츠들은 그런 것도 지금 일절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하단부 내려서 범퍼도 마찬가지로 범퍼 쪽도 정말 깔끔해요. 제가 뭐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범퍼 제가 실제로도 아까 촬영 전에 외관 딱 쭉 둘러봤는데 어, 스톤 칩이나 붓터치도 없을 만큼 정말 깔끔합니다. 올라오셔서 전면부 본네트 쪽 보시면은 본네트 쪽도 스톤 칩이나 실 크랙도 전혀 없고요. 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전면부 유리 쪽도 마찬가지로 실 크랙이나 어, 돌빵이라 하죠. 뭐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이나 어, 흐트러짐 없이 컨디션 좋습니다. 내려오셔서 헤드라이트 비춰드리면 헤드라이트도 어, 상당히 라이트나 이런 것도 잘 나오고 백화 현상 당연히 없고요. 라이트 쪽도 실 기스나 잔존 스크래치도 없어요. 옆으로 넘어오셔서 측면부 휀다 쪽도 당연히 무빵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단차 안 맞거나 색 안 맞는 거 전혀 없고요. 어, 차량 어, 가이드 부분까지, 가드 부분까지 어, 흐트러짐 없이 완벽한 컨디션이에요. 내려오셔서 휠, 휠 컨디션도 보시면은 휠도 지금 작은 스크래치나 뭐 파손도 전혀 없어요. 그만큼 상품화 정말 잘 돼 있고, 타이어 트레드 한번 체크해 드리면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는 몇 년 그대로 쓰시는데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한번 쪽 보시면은 사이드미러 쪽도 어, 요런 데도 지금 실 기스나 파손 전혀 없고요. 어, 비상등이나 그리고 깜빡이도 저희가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다 체크를 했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면은 후측방 경고 시스템 여기 있는데 어, 저것도 지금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저희가 다 사전에 체크를 했습니다. 도어 쪽 한번 비춰드리면은 하이 글로시나 아니면은 roof rack 쪽, 그리고 이런 도어 쪽 크롬 부분까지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손상된 부분이나 이런 거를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볼라 해도 전혀 없고요. 아까 시운전 하면서도 뭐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다 테스트했는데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없고 문 열고 닫는데도 이질감 없이 상당히 부드럽게 잘 열고 닫힙니다. 그래서 저희 측면부에서 어, 외판 제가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은 도어 쪽이든 뭐 측면부 휀다든 아니면 앞에 휀다든 화면 속 보시는 것처럼 지금 흐트러짐이나 뭐 컨디션 안 좋거나 한 거 전혀 없고요. 어, 거의 세차 컨디션 수준으로 상당히 깔끔합니다. 내려오셔서 제가 휠도 한번 체크해 드리면은 휠 컨디션도 앞에 휠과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어, 전혀 지금 작은 스크래치도 없어요. 타이어 tread도 뒤에 휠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 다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으로 넘어오셔서 테일 램프 한번 비춰드리면은 어, 테일 램프도 백화현상이나 어, 테일 램프 쪽 안 들어오거나 라이트 흐트러짐 전혀 없고요. 후면부 제가 전체 모습 한번 비춰드리면은 후면부 모습도 정말, 어, 곡선도 깔끔한 게 정말 상품화 잘 돼 있습니다. 후면부 딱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새 차 느낌 나는 컨디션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트렁크 한번 개방해서 보여드리면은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이 잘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거의 전차주분께서 사용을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 골프백 정도 들어갈 것 같진 않고요. 대신에 여기 이쪽이 열리니까 이걸 열어가지고 하프백 정도는, 골프 하프백 정도는 들어갈 것 같고, 아니시면은 뒷좌석이 폴딩이 가능하니까 폴딩을 하신 후에는 골프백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어, 신차 사셨을 때 재키나 이런 것도 다 그대로 있기 때문에 어, 연식 봤을 때는 어, 이 정도까지 깔끔한지 몰랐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실외 다 보셨고 실내 들어가서 옵션 설명 도와드릴게요. 실내 탑승을 했고요. 실내도 보시면 가죽 상태나 텐션감 이런 것도 너무 좋고 메모리 시트나 전동 시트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제가 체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여기 쪽에도 지금 스크래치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윈도우도 부드럽게 잘 열리고 사이드 미러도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그리고 제가 들어와서 어, 계기판 한번 비춰드리면은 계기판 쪽 보시면은 현재 실키로수는 실 키로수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로 아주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계기판상 현재 경고등 일절 없습니다. 주유 조금 저희가 시운전 갔다 오면서 주유등 뜬 거 외에는 전혀 이상 있는 부분이 없고요. 내려오시면은 어 여기서 계기판 밝기 조정하거나 오토 라이트 조정하는 거 이것도 이상 없이 잘 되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체크를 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한번 체크를 해드리면은 그냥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도 안 되는 거 없는 거 다 사전에 제가 체크를 했고요. 이쪽 보시면 스마트 버튼 시동키 있는데 스마트 버튼 시동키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지금 스크래치도 없고요. 올라오시면은 올라오시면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벤츠 이제 신차 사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고, 좀 보시면은 벤츠는 하이패스가 이제 이쪽에 단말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그냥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이드북도 이렇게 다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이제 요거를 카본 옵션을 넣으신 건지 뭐 이렇게 순정으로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것도 상당히 훨씬 고급스럽고 깔끔해요. 여기도 지금 스크래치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내비게이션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면은 확실히 벤츠의 최대 장점은 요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히 어, 이게 벤츠 타는데 맛이, 요, 저는 요 후방 카메라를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내려오시면은 송풍구 쪽이나 이런 데도 파손되거나, 지금 제가 에어컨도 아까 사전에 다 켜봤어요. 지금 제가 한 번 더 켜보면은 네, 에어컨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다 체크를 했고요. 추우니까 이건 제가 끄도록 하고, 그리고 요런 데도 센터 fascia 기능도 어, 안 되는 거 전혀 없어요. 좌우 열선도 다 되고 stop and go도 잘 되고 전방 감지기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다 체크를 했고요. Dynamic Select라 해서 주행 이렇게 스포츠 모드, 뭐 individual 아니면 에코 모드, 컴포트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건데 이것도 이상 없이 잘 됩니다. 비상등 당연히 이상 없이 잘 되고요. 밑에 내려오시면은 하단부 쪽, 어, 이런 데도 전혀 까임 현상이나 이런 거 없어요. 이거 전차주분께서 제가 봤을 때 차주, 차를 정말 아끼면서 타신 것 같아요. 차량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시거잭이나 동전 여기 수납하는 그런 데도 이상 없이 잘 되고요. 그리고 차량 키도 두 개 보유되어 있어요. 차량 키도 두 개 있고 차량 키 상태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디아이에스도 어, 이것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 다 체크를 했습니다. 저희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량 뭐 상태나 아니면 시간 뭐 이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전화번호, 뭐 매체 이런 식으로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내려오시면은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 뭐 유에스비 포트나 이런 거 꽂을 수 있고요. 핸드폰 충전용으로. 그리고 이런 데도 사용감이 적다, 적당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가 정말 좋아요. 조수석 시트 상태는 거의 새거 느낌이 나고요. 보시면 새거 느낌 나고, 이런 데도 지금 보시면은 조수석 도어 쪽도 상태도 어, 세차 컨디션이에요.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차량 컨디션이 월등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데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일 열까지 제가 다 보여드렸고 이 열 넘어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후열도 탑승을 했고요. 후열 상태도 이런 데 보시면은 거의 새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죽 상태나 이런 것도 살아있고 뒷좌석 이런 데도 어, 손상이나 뭐 이염된 부분 전혀 없어요. 송풍구도 마찬가지로 뭐 파손이나 안 되는 거 전혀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쪽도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는 그냥 새 느낌이에요. 솔직히 제가 카메라에서 어차피 다 보이실 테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새 느낌 나고, 요것도 보면은 거의 새 느낌 납니다. 그래서 컵홀더나 이런 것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것도 파손된 거 전혀 없습니다. 어, 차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게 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폴딩하는 것만 마무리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폴딩을 제가 해서 보여드리면은 폴딩하면 공간은 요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걸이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짐을 높은 걸 실으시는 분들은 요거 탈부착 가능하니까 빼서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공간은 제가 봤을 때 일반 뭐 소렌토 정도, 어, 아니면은 뭐 작게 보면은 스포티지보다 좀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폴딩한 상태로는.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니 실용성 좋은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엔진 소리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으러 외부 나왔고요. 엔진 소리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고요. 차량 전반적으로 체크를 해보고 시운전까지 해본 결과 차량 관리 상태는 확실히 좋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키로수가 육만 밖에 안 탔다 보니까 육만을 탔다는 거는 그만큼 사용을 차에서 안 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실내든 실외든 뭐 누유 상태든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너무 깔끔합니다. 더군다나 이게 최고 출력 대비 어, 아까 깜짝 놀란 게 차가 이게 이백 마력이 조금 안 돼요. 근데 제가 아까 오르막이나 시운전 고속주행 들어갔을 때 약간 주행감이 탄탄해요. 주행감도 탄탄하고 차도 어 뭐 안 나가거나 이런 것도 없이 쭉쭉 잘 나가고 안정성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방지턱 넘거나 할 때도 뭐 벤츠 기술력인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어 생각보다 SUV 치고 차량 컨디, 어 그런 것도 상당히 편한 주행감이었어요. 어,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십구 년식에 육만 밖에 안 탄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찾는 차량 찾는 분들에게는 정말 적합한 차량인 것 같아요. 수입차 괜히 잘못 샀다가 큰 돈 달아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거 육만 밖에 안 탔고 더군다나 저희가 차량을 정말 정밀 점검을 했기 때문에 차량 완벽한 컨디션이라고 제가 자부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가격도 원래 이천만 원 이상에 팔던 거 저희가 중고차 카페 특가로 천구백삼십만 원에 가지고 나온 만큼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말고도 저희 칠백 대 이상 차량 소개시켜 드릴 거 많으니까 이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고 빠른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특가 차량 가지고 나오려면은 구독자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 자꾸 눌러주셔야 제가 이런 특가 차량 가지고 나오는데 힘이 되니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중고차 카페 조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